안녕하세요. 당신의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 당신의 투자를 반올림하세요. 투자 반올림의 이수진입니다. 애물단지라고 불리던 원룸 오피스텔에 대해 얘기해보는 두번째 시간입니다. 앞서 방송은 위에 보이는 카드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은 원룸 오피스텔 과연 애물단지인가에 대해서 본격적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진행을 도와주시는 분은 수익형 부동산 컨설턴트 박수현 팀장님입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먼저 부탁드립니다. 자, 박 팀장님, 먼저 원룸 오피스텔 공급 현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부동산 일일사에 따르면 서울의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 오피스텔 공급은 이천십 년 육십사 퍼센트에서 이십 년도에 구십오 퍼센트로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이천십 년 전체 공급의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던 사십 제곱미터 이상 오피스텔은 이천이십 년도에 오 퍼센트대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 년 육십사 퍼센트에서 십일 년 팔십삼 퍼센트로 급격히 증가를 하였고 십삼 년부터 이십 년까지는 십육 년과 십칠 년을 제외하고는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칠 퍼센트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용 사십 제곱미터면은 평수로 환산하면 열두 평이거든요.
네.
아마 전용 열두 평 이하 원룸 공급이 급격히 늘어난 가장 큰 이유는 이천칠 년부터 전용 십오 평 이하 오피스텔은 바닥난방이 허용됐어요. 아마 그 부분이 제일 클 거예요.
네. 네.
오피스텔을 착공해서 준공하려면 보통 이 년 정도 걸리고 토지 매입하고 파이낸싱 받고 이런저런 사전 준비를 감안하면은 사업계획 수립하고 준공까지는 한 삼, 사 년 걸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천칠 년에 바닥난방 허용되고 십일 년부터 급격히 늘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런 추측이 가능한 게 이천이 년 오피스텔 공급 물량은 십일만 칠천사백이십삼 가구로 역대 최대, 최고치를 기록했거든요.
네.
근데 이천육 년 이천사백삼십칠 세대, 이천칠 년 사천이백오십팔 세대로 급격히 줄어들어요.
네.
왜냐하면 이천사 년 유월에 오피스텔 바닥 난방이 전면 금지됐어요.
네.
그러니까 준공까지 이 년 정도 걸린다 치면은 난방 금지된 다음에 공급 자체가 멈췄다 볼 수 있는 거죠.
네.
참고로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바닥 난방이 이천구 년부터 허용됐어요. 근데 왜 중대형 공급은 회복되지 않았을까?
네.
그러니까 원룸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왜 그럴까요?
전에, <laughs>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었는데 시행사 입장에서는 일단은 뭐 작게 쪼개서 많이 공급하는 게 이윤이 크니까요. 쪼개면 뭐 쪼갤수록 분양 이익은 커지고 크기가 작아지면 소자본 투자가 가능하니까 분양을 하기도 좋거든요. 그리고 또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임대 수요도 증가를 하고 일 인 가구에게 필요한 건 소형 임대시설이니까 수요도 많고요. 굳이 중대형을 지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아파트 가격이 또 떨어진 영향도 있는데요. 이천구 년도에 팔십사 타입까지로 바닥 난방이 다시 허용이 됐지만 이천칠 년에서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가 오고 하락한 주택가격은 팔 년 일 개월이 지난 이천십육 년 시월에야 전고점을 회복하게 됩니다.
아파트도 미분양이 나고 할인 분양을 하는데 아파트 대체제인 중대형 오피스텔은 찾는 수요도 없었을 거고요.
그렇죠. 이게 참 세상사 알 수 없는 게 전고점 회복하고 몇 년 뒤부터 미친 듯이 가격이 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덩달아 팔사 아파텔의 가격도 급등을 했고요. 지금은 금리 인상 등으로 뭐 다시 조정기나 하강기에 들어갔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주택 경기가 하강을 하면서 다시 원룸 오피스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또 이 얘기 계속 하다 보면 오늘도 또 원래 하려던 주제 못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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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원래 하려던 얘기부터 먼저 해봅시다. 자, 제가 전에 원룸 오피스텔 과연 애물단지인가라는 영상을 이십일 년 팔월에 올린 적이 있어요.
네,
애물단지가 된 소형 오피스텔이라는 제목의 그 비즈조선 기사를 보고 제가 분석을 했던 거였거든요.
네.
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 기사인데 첫 줄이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시세보다 천만 원 이상 내려서 급매로 파는 물량이 쏟아졌어요. 저희 부동산에서만 열 개 이상 팔았습니다. 뭐 이렇게 시작돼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열 개 이상 파셨으면은 그 부동산 돈 많이 버셨겠는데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뭐 중개료만 한 오천만 원 이상 될 건데 돈 번 거죠.
음.
원룸 오피스텔이 애물단지라면 열 개가 팔린 게 아니라 뭐 열 개가 쌓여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렇죠. 애물단지면은 가격을 깎아줘도 안 나가야 돼요. 그 기사에 나오는 선릉역 인근 테헤란로 대우아이빌이라고 있거든요.
네.
그 기사에 나와 있는 거 보면 이억 팔천만 원에서 천만 원 내린 이억 칠천의 매물이 나와 있다.
네.
뭐 이런 기사 나오거든요.
네.
그럼 사 퍼센트 내린 거예요.
네.
아파트 급매도 오 퍼센트는 깎아줘요. 그리고 제가 실거래가도 조사해봤어요. 기자들은 그냥 받아쓰기 하지 조사 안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그 가격에 거래된 실거래가 자체가 없어요.
네.
오월 삼십일 기사거든요.
네.
실거래가 등록된 게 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십칠 층 삼억 삼천이에요.
네.
그 직전 거래가 일월에 사 층 삼억 천팔백만 원 있고요.
네.
삼월에 칠 층 이억 구천구백구십만 원짜리가 있어요.
네.
사월과 오월에 이억 팔천대 거래가 있긴 했는데 취소됐어요.
네.
오월 십사일에 십사 층이 삼억에 거래됐고요.
네.
그리고 한 달 뒤에 삼억 삼천에 거래가 된 거죠. 실거래가가.
네.
이억 팔천에는 거래된 것 자체가 없어요.
네.
그리고 지금 매매가가 더 올라갔고 지금 한 삼억 육천 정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대우 아이빌 준공이 언제였던가요?
그게 이천사 년 준공이고요.
음.
첫 실거래가 나온 게 이천육 년 일억 삼천삼백 정도 돼요.
아, 분양가를 모르니 이천육 년에 첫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십오 년 동안 이억이 올랐네요. 월 임대료는 얼마일까요?
월 임대료 보니까 거기가 사월에 실거래가 된 거 보니까 보증금 천에 팔십칠만 원 하더라고요.
음, 임대료 수익도 좋네요. 뭐 최초 분양받아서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프리미엄도 한 이억 정도 붙은 거고 임대 수익도 뭐 연에 구 점 오 퍼센트 나오거든요.
역시 원룸 오피스텔이라도 강남은 많이 오르네요. 오피스텔은 사실 실거래가로 가격 변동을 확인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거기는 대체로 정확하게 신고를 한 것 같은데 오피스텔은 아파트보다 상대적으로 실거래가 검증이 느슨하다 보니까 보증금을 빼고 신고를 하거나 딴 계약서를 쓰는 사례도 아파트보다 많죠. 말씀하신 조선비즈 기사를 보면 강남역 인근의 강남 센트럴 푸르지오 시티 오피스텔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이십 년 일월에 삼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됐던 게 이십일 년 오월에 이억 구천만 원에도 거래가 됐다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십일 년 오월에 이억 구천에 거래되었던 십육 층이 칠월에는 같은 십육 층인데 삼억 오천에도 거래가 된 적이 있습니다. 거래 가격이 좀 상식적이지는 않습니다. 오피스텔 보유하신 분이 그렇게 팔천만 원씩 막 깎아서 날릴 정도로 여유 있지는 않으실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뭐 팔천만 원 안 아깝게 날릴 정도면 아파트 다시 오피스텔 사겠어요.
네. <laughs> 네.
예, 사실 오피스텔은 이제 실거래가 신고로 가격 판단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솔직히 부동산에 올라와 있는 매물도 전화해보면은 아, 이거 보증금 빤 금액이에요, 뭐 세입자에서 이런 경우가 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지역 분석할 때는 아무래도 제일 그나마 조금 객관적으로 보이는 게 전세가잖아요.
네.
그래서 전세가 상승 가지고 간접적으로 파악해 보기도 하고 월세 기준으로 환산해서 대략 이게 가치가 어느 정도 된다 뭐 이렇게 저희가 분석을 하잖아요.
네.
그것도 사실 저희니까 분석하지 다른 사람들 그런 것도 안 해요.
네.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게 일 년 전에 애물단지된 소형 오피스텔 기사 썼던 조선비즈가 올해 사월에는 소형 오피스텔 암흑기진 않아 문이 늘고 가격이 오를 조짐 뭐 이런 기사를 썼어요.
네. 네.
빌라하고 다세대 오피스텔을 종부세 합산 대상이 되는 주택에서 빼주고 양도세 중과에서도 빼주는 쪽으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이 부활될 거로 전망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시장이 반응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이었었어요.
네.
일 년 사이에 기조가 이렇게 바뀌네요.
그렇네요.
자, 박 팀장님, 이십 년 칠일공 대책으로 민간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이 거의 폐지되면서 오피스텔 공급이 많이 줄었죠?
네, 부동산 일일사에 따르면 올해 오피스텔 분양 물량은 약 삼만 육천사백이십이 실로 이십일 년 오만 육천칠백 실보다 삼십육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만 사천칠백육십이 실 이후 십이 년 만에 가장 적은 물량입니다.
그 입주 물량은 어떻게 되나요?
이십이 년 오피스텔 입주 물량은 이십일 년 대비 만 이천구백십팔 실이 줄어든 오만 천팔십구 실입니다. 이십삼 년 입주 물량은 사만 사천구백육십오 실로 더 줄어듭니다.
이게 올해 분양 물량이 삼만 육천 정도니까 이게 이천이십사 년쯤에 입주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입주 물량이 앞으로 더 줄어든다는 얘기인 거고, 이게 공급이라는 게 지어야지 한다고 단번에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전에 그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이 엄청 욕먹었던 얘기가 아파트가 빵이라면 밤새라도 구울 텐데요, 뭐 이거였잖아요.
네.
맞는 말이긴 하죠. 아파트는 빵처럼 만들 수가 없죠.
네.
뭐 오피스텔도 빵처럼 만들 수는 없습니다.
네.
근데 박 팀장님, 지금 말씀하신 공급량이라는 게 전국 기준이잖아요.
네.
서울로 좁혀보면 좀 더 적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죠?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서울을 기준으로 보면 올해 서울의 분양 물량은 사천삼백팔십칠 실로 추산이 됩니다. 이십일 년에는 구천사백오십사 실이었고요. 십팔 년 이만 실 공급에 비하면 거의 팔십 퍼센트가 가까이 줄어든 거라고 보면 됩니다.
야, 이게 서울을 기준으로 보면 엄청 줄었네요.
네.
아마 공급은 한동안 더 줄어들 것 같아요. 일단 분양가도 이전보다 상당히 높게 나올 거고, 특히 강남이 좀 더 심할 수뿐이 없는 게 최근 삼 년 동안 강남 땅값이 거의 두 배 올랐거든요.
네. 네. 네.
거기에 요즘 건설 원자재가 올라가고 인건비 상승하고 그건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네.
그 얘기하다 보니까 잠실 시그니처 오피스텔 매력이 더 돋보이는군요. 지하철 구 호선 한성백제역 이 분 거리, 팔 호선 사 분 거리, 잠실역 십 분대의 트리플 역세권에 있는 이억대 분양가를 가진 오피스텔이니까요. 자, 잠실 시그니처 오피스텔 관련한 내용은 위에 카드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원래 계획은 이 부로 끝내려고 했었는데 한 회 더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강남권 공급 현황하고 개발 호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을 도와주신 박수현 팀장님 감사드리고요. 오피스텔에 궁금한 내용이나 투자 상담은 일오구구에 일육일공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댓글을 남기셔도 됩니다. 동영상 설명에 채팅방 참여 코드도 있으니까 채팅 상담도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당신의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 당신의 투자를 반올림하세요. 지금까지 투자반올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